안녕하세요. 엄마 묵상 티비의 에스더입니다. 어, 찾아주신 아빠들, 엄마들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정말 몇 날 며칠이 아니라 몇 달씩이라도 눈물을 흘리거나 고통과 분노 속에서 몸부림칠 때가 있지요. 음, 오늘 생각해 볼 시편 육 편은요, 어, 다윗의 시로 제시가 되어 있는데, 에, 그러할 때 어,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어, 시편입니다. 시편이 짧기 때문에 제가 한번 전체를 음악과 함께, 에, 낭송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이 시는요, 어, 세 가지의 주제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죽을 병에 걸린 시인이, 어, 몸부림치는 모습이고요. 두 번째는 한밤중에 통곡의 기도와 분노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어, 그 통곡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확신으로, 어, 절망에서, 어, 확신으로 분위기가 바뀌면서 음, 이 시인을 괴롭혔던 원수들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승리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어, 조금씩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우선, 어, 다윗은, 어, 죽을 병에 걸려서 그의 몸과 마음이 너무나도 쇠잔해 있고요. 이제 죽음이 다가오고 있는 그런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자신의 시편을 여호와여로 시작을 합니다. 히브리어로는 어, 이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랬기 때문에 이 여호와로 번역되는 이 단어를 아도나이 이렇게 읽지요. 때로는 우리가 내 고통 가운데서 어떻게 기도를 전개해야 될지 모를 때 그냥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부르는 것만 해도 큰 기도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기도를 드리면서 초반부에 보니까 나를 견책하지 마시고 징계하지 마시고, 이 말의 암시에는요, 이 병이 어쩌면 내 잘못으로 온 것인지도 모른다. 이러한 심신의 고통 앞에서 설사 내 잘못으로 이 고통이 왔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셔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기를 바란다는 소원이 담겨 있죠. 이 기도는요, 이사야 삼십팔 장에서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하는 기도와 유사합니다. 또한 욥도요, 자신의 자녀가 하루아침에 다 죽음을 당하는 고통을 겪고 또 모든 재산을 다 잃고 가장 위로를 해줘야 될 마지막 사람인 아내마저 저주를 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자신의 몸까지도 극단적인 고통에 사로잡히게 되죠. 그러할 때 하나님을 향한 울부짖음과 이 시편 육 편이 닮아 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고통은요, 어느 정도 긴 기간이 있었나 봐요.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어느 때까지 내가 이렇게 고통 가운데 울부짖어야 됩니까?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칠 절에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약해졌다고 하는데요. 이 근심이라는 히브리어는 카아스로서 분노로 번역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그래서 시편 전공자이신 김정우 교수님께서는 울화가 치밀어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 왜 다윗이 이토록 죽을 병에 걸렸는지 이유가 나타납니다. 물론 자신의 잘못도 있을 수 있었지만 원수들로 말미암아 어떤 극단적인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압니다. 그러한 원수들에 대한 분노와 그런 화가 치밀어 올라서 정말 다윗은 몸과 마음이 극단적인 고통 속에서 어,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두운 밤에 홀로 얼마나 그 고통과 눈물이 심했던지 어, 우리 한글 성경은 직역을 해서 어, 마치 풀장에 에, 침대가 둥둥 떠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눈물을 많이 흘리고 요가 다 흠뻑 적셨다라고 육 절에서 말하고 있죠. 그런데요, 십구 세기 어, 설교의 황태자로 알려진 스펄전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천국은 젖은 눈을 가져야만 들어갈 수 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눈물을 흘리게 되고 또 기도 가운데서도 그저 마른 기도가 아니라 눈물로 콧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통곡의 기도를 어, 드리게 되는 그러한 상황을 어, 묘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몸과 마음의 처절한 고통은요, 어, 어느 기간 잠시 동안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상당히 긴 기간이 진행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어느 때까지이니까 라고 울부짖죠. 여러분과 저도 기도 속에서나 상황 속에서 하나님 어느 때까지예요? 어느 때까지 참아야 돼요? 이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어느 때까지 내가 버텨야 됩니다. 그렇게 울부짖을 때가 있을 수가 있죠. 그런데요, 어, 이제 팔 절부터는 완전히 분위기가 역전이 됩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 다윗의 통곡의 기도를 들으신 겁니다. 하나님은요, 음, 평소에 우리가 그냥 드리는 기도도 기뻐하시지만요, 우리가 눈물 콧물을 쏟는 그 통곡의 기도를 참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한 눈물의 통곡의 기도를 한 다음에 어, 기도응답이 좀 더 빨리, 좀 더 확실하게 오는 것을 저도 사실 여러 번 체험을 했거든요. 이제 이 다윗은 팔 절에서 이 원수들아 다 나를 떠나라 라고 외칩니다. 확신에 찬 거죠. 하나님께서 어쩌면 나를 버리셨다는 그런 절망감을 어, 가졌을 수도 있지만 이제는 나를 다시 받아주셨다는 극단적 고통에서 승리의 확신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는 어, 다윗 본인이 떨었지요. 그렇지만 십 절의 마지막 절에 가보니까 원수들이 떨은 거예요. 다윗의 이 모든 고통의 진정한 원인은 사실 원수들에게 있었어요. 너무나도 나를 억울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원수들이 떠는 거예요. 그리고 순식간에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오래 될 것 같은 어떤 일이 순식간에 해결이 돼버리는 것처럼 원수들이 그냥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다윗은 기쁨으로 이 시편을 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반드시 우리 자녀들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앤드류 머레이는요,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로 모든 것을 정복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기도의 사람으로 알려진 이 이엠 바운즈는요, 성자를 만들어내는 것은 기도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또 칼뱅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려운 환경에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마저 없다면 우리는 짐승만도 못한 사람이다. 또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이죠. 러시아 격언에 보면 싸움터에 나갈 때는 한 번, 바다에 나갈 때는 두 번, 그리고 결혼할 때는 세 번 기도하라. 제가 엄마 묵상, 어, 십육, 십칠 번에서 기도에 대한 영상을 다루었었는데요. 우리의 눈물의 통곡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을 오늘 한번 다시 같이, 어, 묵상해 보았습니다.